303장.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같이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끊임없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더워? 머리 묶으세요. 머리 안 묶어서 그래. 머리 묶으세요. 사도신경.
아까 소문에 지하철 하고 걸어가고 하고 버스 타고 집에서
또 걸어서 왔어. 더웠어, 그지?
걸어서 버스 1로 1층 타고 버스하고 타고 집에 왔다.
그래.
버스 타고 오지. <laughs> 이 뜨거운 나서 전 빨리 머리 묶으세요.
눈물하는 네, 아, 네.
네, 얼렁얼렁 묶으세요. 아유, 세상 그 땡볕에 걸어왔어야.
아니네요.
아이고, 버스 타고 오지. 응. 다 묶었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전능하사 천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하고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예배드린다. 끝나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할렐루야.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지나게 해주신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또한 이렇게 가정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 가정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음 사랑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음 사랑 사랑 더해지고 하루속히 안정된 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가정예배이지만 주님 온 가족이 모여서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 12장. 이사야 12장. 있어요 12장. 12장.
코코야, 조용히 하자. 12장
코코야, 코코야.
1절로 6절. 코코 어딜 나가? 1절로 6절. 하은이 1절 읽으세요.
수세를 좋아하는 자는 이기를 좋아하더니와
들어와. 여기 앉으세요.
이기를 피어가는 자는 다 이리와 아니라.
앉아있어. 앉아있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2절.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잘 안 보인다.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3절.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의 너희보다 그들 것을 못하시고 그의 소리를 고치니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너희는 너희 어디 너희를
진, 어진, 어진, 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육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어디 너희는 이리 아니 너희와 이라고를 이기는 너희를 그를 이를 뼈가 나게 아니라.
의인은 6절까지. 의인은 의인의 의인의.
이를 엄마다
아니, 하은이 발음해야 돼. 코코 나가지 마.
의이
코코.
호서 나왔어.
하은이 읽고 계세요. 읽고 계셔.
의리를 칠까
열렸어. 읽으세요.
심판을 너는 하였고 너희는 누구도 그 소리니라. 사실은 나는 사랑의 눈을 너무가 귀를 쓰리라. 나는 너희 여자 너희와 너희 사자는 이기는 사람을 두려워하리라. 사실은 엎드려서 손을 내어 너희와 그의 소리를 적으시리라.
나가지 마. 나가지 마세요.
사람들은
6절까지입니다. 자, 다 읽었어 하나. 5절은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모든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 오토바이 한번 지나가니 애가 그냥 신경이 난리 났다. 이사야 12장 1절로 6절의 말씀의 주제는 구원의 우물들에게 물을 길으라. 외울 말씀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맞지? 12장. 본문 내용은 출애굽기 15장에 나오는 모세와 마리앙의 노래와 비슷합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처럼 그 속에 은총을 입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행사를 온 세계에 선포할 것과 또한 그분의 위대함을 즐거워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오늘날 이 새의 뿌리에서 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성도들이 항상 고백해야 할 신앙적 삶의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 아멘.
아멘.
우리가 늘 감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이? 잠시만. 어쩐지 이상하더라. 잠언을 읽었어. 이사야를 읽어야 되는데 엄마가 넘겨도 너무 많이 넘겼어. <laughs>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어디서
여기 있다.
나를 이사서
12장. 12장 1절로 6절까지인데 엄마가 후딱 읽어줄게.
네,
다시 읽어줄게.
네,
감사 찬송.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여 싸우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그날에 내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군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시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문제가 우리가 늘 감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해서 주께서 전에는 우리에게 노하셨어. 근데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것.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그러니까 전에는 주께서 우리에게 노하셨는데 주님께서 돌아서서 우리를 용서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2절에 보면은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니라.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파일이 길어지니까 자, 생각하기 들어갈게요. 흑고래가 내는 소리를 연구하는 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흑고래의 소리는 계속해서 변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흑고래가 맨 처음에 냈던 소리와 가장 최근에 냈던 소리는 사실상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즉, 흑고래가 내는 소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라면 흑고래는 날마다 새로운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가에는 어떤 노래가 머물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지금에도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노래보다 세상에 떠돌아다니는 유행가를 더 즐겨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응? 우리 하은이는 노래 잘 못하지. 아니면 아무런 느낌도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입에 배인 찬송가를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응? 엄마는 습관처럼 노래를 찬송가를 불어놓고 있는 걸까? <laughs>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신이 늘 새롭게 찬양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각 사람에게 세심한 사랑으로 다양하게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찬양, 우리 주님은 찬양받으실 만한 것들이 무수히 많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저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저희의 마음에 흘러나오는 새로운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구원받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응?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지. 그지? 예수님을 믿고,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겸손으로 순종하고, 아멘.
네.
네, 우리 항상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며 감사 찬양합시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렵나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노를 하셔서 아버지 우리 또한 회개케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셔서 우리를 아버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해주심을 주께 감사드리옵나이다. 항상 주 안에 거하시게 주시옵소서. 마귀들의 유혹에 늘 넘어지고 깨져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옵나이다. 하나님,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근심 걱정 다 주께 맡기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라 하였사옵나이다. 정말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수 예수님의 통해서 그 생명수가 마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나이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하은이 콧등에 땀이 동글동글동글.